가자, 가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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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좋아. 좋다. 여봐, 니 거다. 가봐. 홍일아. 홍일이 형.
아, 야, 한 명은 빠져 있어야 돼.
괜찮아, 내려, 내려, 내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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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려.
좋아, 좋아.
조금 더 내려세요. 괜찮아, 괜찮아. 홍석. 들어온다. 들어온다, 홍일이 형. 저거 한 발 더, 한 발 더 가. 이제 나가, 나가. 이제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수비 좋다. 어, 가자.
사이드 거, 사이드 거.
수비 좋다. 수비 좋아. 한 발. 홍일이 형 친다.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홍일이 형
화면 돌아가, 화면 돌아가.
끝까지 봐야 돼.
야, 야, 커버. 동생이 형 커버. 홍일이 형 거기만.
와!
Good. 아, 좋아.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홍일이 형 끝까지 좋다. 어, 걸리면 안 돼.
뭐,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버려, 버려. 체력 빼지 마. 동서 체력 빼지 마. 버려도 돼.
앞에, 앞에 둘, 둘 하나.
없어, 없어. 안에 들어온 거 없어. 안에 들어온 거 없어. 없어.
밀어, 이제 밀어.
오!
조금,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자. 조금 더 타이트하게.
됐어, go, go, go.
홍이랑 준비해.
집중.
아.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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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집중하자, 집중, 집중.
동서 차티. 사이드 가자.
같이, 같이, 같이. 싸, 같이 싸. Good.
자, 나.
같이 싸. Good. 아, 너무 좋다. 어, good, good. 자, 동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사이드.
들어오고 있잖아.
홍수, 아, 홍수.
따라, 따라가. 반대, 반대. 반대.
이제 밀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경아, 경아.
와!
괜찮아, 괜찮아. 버려도 돼, 버려도 돼, 버려도 돼.
Good.
우리 거, 우리 거.
Nice, nice, nice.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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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경동 good.
제 세 개째, 세 개째!
Good good. 아, 좋아.
나이스.
사이 사이 같이 가줘. 성현 끝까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전반이다. 아직 전반이다. 아직 전반이다. 아직 전반이야.
네 개, 네 개.
Good good. 됐다. 됐어. 친다. 동석 good, 동석 goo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올려, 올려.
여봐. 저, 오케이, 오케이. 현일, 현일. Good, 동석아, 동석아 잘 봤어. 동석아 잘 봤어. 됐다.
내밀면 안 된다.
아! 나이스.
뒤 하나 체크.
네. 와!
하나, 어, 하나는 어, 하나는 어. 동석 있어.
괜찮아 괜찮아.
동석 열었어. 됐다.
홍일이 형 좋다. 잘 싸운다. 때려 그 홍일이 형.
선태가 집중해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상대 거래. 야, 빨리 들어서.
Good, 아 좋아 좋아.
계속 계속.
나온다.
괜찮아 괜찮아. 두 개, 두 개, 두 개 반.
이제 홍이랑 장 놓자. 이제 공격적으로 가자.
한번 더 나와. 한번 더 나와 이거. 한번
좋다 민창 좋다. 아, 민창 그렇지 그렇지.
가자!
아 민창 좋아.
민창구 민창구. 홍일아 반대 준비해야 돼. 민창 민창. 대조 대조.
해줘 해줘. 민창한테 굴려줘.
도사 준비.
와! 아, 괜찮아. 괜찮아. 골 당겨줄게.
하면 되나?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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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하고 와!
됐어 됐어.
사이드만 봐. 사이드만 봐.
형. 가셔. 사이드 사이드 친다. Good, 아, 우리 거 우리 거.
Good.
여기 한 발. 여기 어. 홍이라.
뭘?
하나 하나 하나야. 하나 하나. 내리자 내리자. 내려. 한번 내려 한번 내려. 내려.
해봐 해봐.
홍일 오케이.
괜찮아 홍일 괜찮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반대. 서 이제 서 서. 서.
아,
에이. 가봐 가봐.
보사 해봐.
Good! Good, good!
오케이, 민창. 아, 좋아, 민창 좋아. 사이드로 보여야 돼. 사이드로 보여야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재정비해, 재정비해.
야, 진짜. 가자.
보석 때리죠. Good.
버려, 버려, 버려.
원석 좋아. 홍이도 좋다.
아니야, 아니야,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야, 시간 다 됐어, 안 나와도 돼, 굳이.
괜찮아.